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스테이씨가 첫 미니 앨범이죠. 그러니까 미니 album 1집 스테레오타입을 발매하면서 타이틀곡 색안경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앨범도 당연히 사야죠. 그동안 제가 업로드를 <laughs> 잘 못했는데 바빠서 이제 이 또 album 깡 할 게 쌓였으니까 열심히 업로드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오늘 온 거는 마뮤테, 위에 이 작은 게 마뮤테고요. 포스터 없이 받아서 앨범만 있습니다. 그리고 위버스는 포스터 선택칸이 없어서 그냥 아마 포스터도 같이 온 것 같아요. 이거 마뮤테는 6장, 위버스는 한 세트, 그러니까 2장 시켰습니다. 미공포 딱 받을 만큼만 시켰어요. 먼저 포스터 들어있는 위버스부터 까볼게요. 이번에 다른 분들 album 깡 하신 후기? 이런 걸 봤는데 이번에 하자가 되게 많다고 해서 좀 걱정입니다. 애들 흠집이 많이 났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에 album 포스터부터 볼게요. 포스터 첫 번째, 애들 공주 옷 입고 찍은 포스터. 짠! 이제 앨범 바로 까볼게요. 근데 그때 럭드 할 때는 진짜 너무 마음이 다급해가지고 컴플 하려는 마음이 다급해서 이 안에 뭐 포토북이나 이런 구성을 제대로 안 봤어요. 그래서 오늘 좀 자세히 보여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미공포. 이렇게 세트 사면은 미공포 애들 6명을 다 줘요. 이건 진짜 너무 좋죠? 당연히 사야죠. 그리고 또 홀로그램. 저 홀로그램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만 저는 홀로그램을 무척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좀 은은한 홀로그램이라 예뻐요. 뒷면은 이렇게 위버스 재이 진짜 너무 잘 찍었어. 세니 화장료 이따 볼게요. 시은이 만두머리 포카가 위버스에서 나왔네요. 수민이 그리고 윤이. 오. 애들 얼굴을 다 보여주고 싶은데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고 앨범을 A 버전 이거부터 까볼게요. 짜자자잔. 제가 럭드에서 오프할 때 자윤이랑 재이가 꽤 많이 나와줬어서 이번에는 좀 시은이나 채영이, 수민이가 좀 나와줘야 되는. 포스터는 아 맞다, 일단 포스터는 재이! 포스터 없는 재이예요. 포스터 재이가 하나도 없나? 그래가지고 재이. 그리고 포토북 빠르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안에 엽서 구성품 다 까먹었죠? 엽서 윤희도 처음이에요. 오케이, 좋아. 시작이 좋아.
이렇게. 그리고 포카는 포카 바로 여기 있거든요. 세은이, 오! 세은이 없어요. 제가 이 스크래치 카드를 두 장씩 모아서 하나는 이렇게 안 긁은 채로 두고 하나는 다 긁은 채로 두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두 세트씩 모아야 돼서 일단 누구든 좋습니다. 이거 시향지. 이번엔 시향지 원래 이 사이즈였나? 좀 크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포카가 중요해요. 포카가 약간 이 틈으로 넣다 보니까 여기 이 뒤쪽 까짐이 좀 막 없는 거 찾기가 더 힘들 것 같더라고요. 하나, 둘, 셋! 어? 윤희? 아, 중복인데? 아, 윤희가, 와. 저 원래 ASAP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그때는 윤희가 진짜 너무 안 나와서 결국 양도 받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윤희가, 와, 윤희가 진짜 많이 나와. 그리고 채영이 스페셜은 없어요. 여기서 처음 나왔다. B버전 까볼게요. 괜찮아, 아직 앨범 많아. 아직. 이번에 L4 펌프라는 게 목표라서 좀 이제 골고루 나와줘야 될 텐데 교환을 많이 하고 싶지 않거든요. 포스터는 윤희. 포스터 윤희 A가, 포스터 윤희가 아마 나왔었어요. 그래서 아마 A가 있고 B가, 아니다. B가 있고 A가 없는 건가? 어쨌든 윤희. 그리고 이 버전 안에 엽서는 J. J도 나왔었나? 안 나왔었던 것 같아. 이건 럭드 때 나왔던 J거든요. J 세트 모았네요. 그리고 포토북. 깔끔하죠? 이번엔 초록색. 그리고 포카. 재이. 럭드 때 재이가 엄청 많이 나와서 재이 이거 중복. 거의 3장? 4장? 여기 근데 바로 이름이 나왔네요. 아이사. 아이사. 채영이 아무것도 없어요. 채영이 포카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뭐가 나오든 좋아. 하나, 둘, 셋. 응! 시은이. 시은이랑 채영이. 첫 앨범 깡은 되게 괜찮게 나왔어요. 일단 하자나 노락은 없고, 다음 이제, 아, 마뮤테. 이제 중복이 나오면 안 되는데. 제가 누가 짠! 랜덤 포토카드. 랜덤 포토카드. 수민이. 근데 이번에 약간 이쪽 이렇게 빗금 보이세요? 세로 빗금? 근데 이 빗금이 엄청 많아요. 근데 안 바꿔줄 것 같아. 보시면 빛에 비추면 여기 이렇게 우수수 있는 거 보이시죠? 뒷면. 수민이, 자윤이. 자윤이도 여기 얼굴 한가운데 근데 큼지막하게 있어서 이거 바꿔줄라나? 채영이. 채영이도 정가운데 얼굴을 이렇게 가로지르게 있어. 다들 다 있어가지고 바꿔달라면 바꿔줄까요? 재이. 심란하다. <gasps> 여기는 배경이 까매가지고 더 잘 보여. 그쵸? 이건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다른 분들도 좀 많이 나와서 교환 신청하셨다 하면 저도 낑겨서 <laughs> 교환해보고. 이제부터 그냥 까기만 합니다. 설명은 아까 다 했어요. 그게 끝이에요, 설명한 게. 포스터 윤희. 윤희. 채영이. 채영이 없는 채영이. 없는 채영이. 그리고 신이. 오! 윤희. 윤희 이거 괜찮아요. 두 장, 이게 딱 두 장째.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이것 봐. 이것 봐. 이렇게 있다니까요. 속상해. 신이. 하나, 둘, 셋. 수민이랑 뿌뿌 시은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뽀뽀가 이미 있으니까 뿌뿌. 항상 시은이가 약간 이런 표정으로 셀카를 꼭 하나씩은 찍어줘서 저 이 표정 좋아하거든요. 이 집 마뮤테도 그렇고. 그래서 좋아요. 수민이. 지금 중복이 벌써 너무 나와서. 세은이 또 버전 다 모았거든요. 와, 이거 뭐야. 접지가 왜 이렇게 중복이 많지? 잠시만, 어딨어? 채영이 중복. 벌써 중복이 너무 많아. 재이, 와, 재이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하나, 둘, 셋. 오, 수민이! 수민이. 그래도 없는 수민이. 스페셜은 어차피 다 모았으니까 그냥 그래도 개수는 좀 비슷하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봐야겠죠? 짜자자자. 근데 제가 진짜 갖고 싶은 포카가 애들마다 하나씩 있어요. 근데 그 갈망이라 하나? 갈망들이 아직 나오질 않았어. 오, 어떡하죠? 누구야? 재이! 여기 너무 안 좋은데 재이 나왔었나? 이따 확인을 해볼게요. 엽서는 수민이. 수민이 처음이에요. 오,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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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윤희. 윤희 세 장째. 뭐야, 뭐야. 채영이가 지금 스크래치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세은이. 아, 여기. 이런 거 안 해주겠지? 아, 여기도 이렇게 까졌고. 이번에 전체적으로 포카 하자가 많겠어요. 어디든. 세은이 처음 L4 나왔고, 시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전에 이 초록색이 A 버전인 줄 알고 럭드 가서 A 버전 달라고 했는데 이 버전을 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실 어느 버전이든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아! 오, 세은이. 그냥 그거 깠어요. 그때는.
시은이 중복이고, 시은이는 다 모았거든요, 진짜. 하나, 둘, 셋! 윤이. 와, 스크래치가 엘포는 괜찮은데 스크래치가 엄청 중복 나오네요. 카는 괜찮은데 초점이 잘 안 잡힌다. 하나, 둘, 셋! 수민이, 자윤이. 아, 엘포 중복. 하나만 교환 여전 기다릴 것 같아. 자윤이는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그 하나가 안 나온다. 재이 중복, 시은이 중복. 시은이 이게 두 장째. 시은이 스크래치도 끝. 시은이, 어? 어떤 시은이지? 하나, 둘, 셋. 오! 대박! 수민이 어차피 이거 그러니까 시은이 처음 나오는 엘포 시은이. 시은이 효녀야. 시은이가 속 썩인 적이 없어요. 늘 나와줬어. 저에게 와줬어요, 늘. 깡하면 늘 와줬어. 역시 우리 애기뿐이야. 마지막 누구야? 와, 무슨 포스터가 이렇게. 시은이? 와, 뭐야. 이 구성이 똑같나? 구성이 약간 똑같을 것 같기도 하고. 시은이? 이것도 아예 똑같진 않네 또. 봐봐요. 까짐이 이렇게 다 있어. 하나, 둘, 셋! 수민이. 아! 저기 완전 겹쳤다. 일단 이렇게 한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이쪽 두 개가 위버스 한 세트, 그리고 나머지 6개가 마뮤테. 포스터를 먼저 정리를 해봤는데 지금 포스터 중복이 진짜 와, 똑같은 종류별로 나온 것도 아니고 똑같은 세은이 3장, 똑같은 재이 2장, 똑같은 윤이 2장, 지금 다른 거는 재이 다른 버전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재이 이렇게 두 버전을 빼고 나머지는 다 럭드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포스터 중복이 진짜 생각보다 엄청 심각하고, 엽서도 제가 이제 필요한 애들, 컴프를 위해서 필요한 애들 추리고 나니까 시은이 3장에 채영이 1장, 그리고 포카는 수민이 밭, 수민이 스페셜이 4장이나 나오고 시은이 2장, 윤이 1장, 앨범은 똑같은 수민이 하나, 윤이 하나. 요것도 재이랑 윤이 스크래치 2개씩 나오고 시은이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컴프를 어느 정도 했냐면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럭드거든요. 럭드는 이미 끝냈어요, 제가. 그래서 멤버별로 이렇게 다 모았고, 이 뒤가 이제 앨범인데 일단 스페셜은 다 모았고요. 이번에 세은이가 하나도 안 세은이랑 재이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다행히 럭드에서 둘 다 이미 나와줬던 애들이어서 무사히. 수민이는 지금 밑에 까만색, 똑같은 버전 두 개는 다 나왔고 위에 거 하얀 거 뒷면 하얀 버전 두 개 모자르고 시은이도 두 개, 시은이는 반대로 밑에 거 두 장이 없어요. 채영이랑 세은이는 텅텅 비었어요. 지금 한 장씩밖에 안 나왔거든요. 텅텅 비었고 윤희는 딱 하나만 나온대요. 윤희는 그냥 애초에 럭드에서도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하나만 있으면 되고, 재이는 아래쪽. 그리고 스크래치는 제가 두 장씩 모은다 했잖아요. 수민이 한 장, 시은이 두 장 다 모았고, 세은이 한 장, 채영이 없고, 윤희 두 장, 재이 두 장. 그래서 지금 수민이 하나, 세은이 하나, 채영이 두 장. 채영이가 두 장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엽서는 수민이 하나, 시은이 두 버전 다 있고요. 채영이 두 버전 다 있고, 세은이 하나, 아, 반대로 했나봐. 윤희 하나, 재이는 다 모았어요. 그래서 지금 부족한 게 수민이 한 장, 세은이 한 장, 윤희 한 장. 그렇게 총 3장만 있으면 되거든요. 엽서를 제일 빨리 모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앨범깡을 찍을 때마다 저의 커플 상황을 같이 얘기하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것도 정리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오늘은 안녕!